미국 현지 시간으로 구월 팔일 오전 아홉 시 새로운 아이패드와 애플워치를 공개할 것이라는 예측과는 달리 이날 공개된 것은 애플 이벤트의 정확한 날짜였습니다. 미국 시간으로 구월 십오일 오전 열 시, 우리나라 시간으로 구월 십육일 오전 두 시에 신제품이 발표될 것이라고 공식 홈페이지에 애플 이벤트라는 제목으로 이미지를 올렸습니다. 이렇게 발표될 것이라는 날짜에 아무 소식이 없자 현재 애플 주가는 하락세를 기록 중이라고 하는데요. 아무튼 새로운 제품을 기다리던 많은 유저들에게는 결과적으로 해프닝으로 끝나 실망감을 안겨줬습니다. 그렇다면 구월 십오일에 아이폰 십이는 발표될 것인지에 관한 궁금증도 생기는데요. 블룸버그 통신의 마크 거먼 기자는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시월까지는 애플이 새로운 아이폰을 발표하지 않을 것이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대신 이번 행사는 새로운 아이패드와 애플워치에 관한 것이라고 전했는데요. 아이폰과 아이패드를 이용해 애플 행사 안내문을 터치하게 되면 화면이 에이알 증강 현실로 바뀌고 파란색 선으로 이뤄진 애플 로고가 움직이며 행사 날짜인 구월 십오일로 변하는 재미로 숨겨놓은 메시지나 기능을 가리키는 Easter egg가 있는데요. 이를 통해 짐작할 수 있는 것은 구월 십오일에는 신제품 발표의 포커스가 에이알 기술에 집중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특히 이번 아이폰 십이의 경우에는 에이알 기능 비중이 상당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데요. 이날은 아이패드 에어 포에서 구현하는 에이알 증강 현실 기능에 초점을 맞춰 설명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와 더불어 그동안 소문만 무성했던 지갑이나 스마트폰, 열쇠 등을 분실해도 바로 찾을 수 있는 분실 방지 추적 태그 제품인 에어택스도 선보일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어찌되었건 이번 공개 행사일 관련한 해프닝은 애플로서도 긍정적인 요인으로만 작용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런 이유로 향후에는 삼성처럼 미리 애플 이벤트 일자를 알려줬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아, 잠도 못 자고 기다렸는데.